아, 이거 얘 큰일났다. 얘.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살을지 모르겠네. 아이, 또, 또 여기 좀 넣자. 여기 넣자. 여기 옳지. 좀 품어줘. 옳지. 따뜻하게 좀 해줘. 위급 상황입니다. 위급 상황. 예. 어휴, 얘, 얘 잘못하면 죽, 얘는 거의 죽겠는데요. 아, 죽겠어. 부화기로 부화하는 게 아니고 지금 닭이 품다가 어, 깨어날 때가 됐는데 얘가 자꾸 지금 밖으로 쳐져요. 아, 이거 피, 피 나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위험한데. 이거 보세요. 제가 시간이 좀 있으면은 이거 좀 관리 좀 하면 살을 수 있겠는데, 아, 이거 지금 준비가 너무 안 돼 있어 가지고 얘는 천상 운에 맡겨야 돼요. 이렇게 까가지고 이렇게 까서 어미한테 그냥 살짝 넣어줘 볼게요. 이게 어미가 다행히 봐주면 좋은데 왜 이렇게 깠지? 아직 완전히 내일이나 돼야 나오겠는데 이걸 벌써 까버렸네, 애들이. 음. 어, 위험하다. 이거 보세요. 자. 어, 위험해. 아, 난황이 아직 다 흡수가 안 됐는데 이거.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너무 빨리 깨어났어요 얘가 지금. 아, 위험하다. 가만있어봐, 가만있어봐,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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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아하. 아, 이거 위험하다. 아, 이거 따로 관리해줘야 되는데 이거. 아이씨, 까딱 잘못하면 이거 죽는데. 아유, 불쌍한데. 어, 여기를 가만있어봐. 응.
자, 큰일 났다. 가만있어봐. 여기를 가위 같은 걸로 한번 뚝 잘라주면 좋겠는데, 그런 가능성도 있는데, 잠깐만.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떨어졌어, 됐어. 분리됐어, 분리됐어. 아하, 피난다. 어, 안돼. 어쩔 수 없어. 니 복이야. 응. 자, 자. 아유. 저쪽에 한번 넣어줘 볼게요. 응. 쟤한테 한번 넣어줘 볼게요. 응, 얘한테 한번, 얘한테 한번 넣어줘 볼게요. 아, 위험한데. 좀 따뜻하게 좀 해줘라. 응. 자, 어쩔 수 없어. 지폭이야, 지폭. 자, 분야가 다 있어요, 지금. 세 마리서 두 마리는 품, 계속 품고, 알을 계속 낳다 보니까, 아, 병아리들이 한꺼번에 안 깨어나요. 하루하루 다 틀려요. 그러니까 먼저 깨어난 애들부터 이렇게 지금 쭉 있어요. 지금 현재 여섯 마리 깨어났는데, 크기가 다 틀려요. 그래서. 어, 하고 이 가운데 있는 애가 지금 새끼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먹이를 먹이고, 얘하고 얘하고 둘이는 계속 알을 지금 품고 있어요. 하고 품어가지고 부화를 시켜놓으면은 얘가 데리고 다니면서 먹이 활동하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얘, 얘 뱃속에 들어있는, 아, 저 품에다 지금 넣어놨는데 불안해요. 조금 누가 깠는지, 지가 아직은 나올 때는 아닌 것 같은데, 음, 어미가 조금 깐 것 같아요. 쪼아서. 너무 일찍 깨어났어요, 지금. 한 하루 정도는 더 있었어야 되는데 조금 일러요. 그래서 까딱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어, 확률은 반반. 원래는 이렇게 세 마리서 이렇게 같이 놓으면은 어, 저기 위험하거든요. 이 품에서 이렇게 부화, 알에서 부화가 되면은 다른 놈이 내 새끼 아니라고 쪼아서 죽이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그런 건 없어요. 이쪽에서 태어나서 전부 다 그냥 세 마리서 전부 다 지 새끼로 지금 서로 받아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병아리들이 편하죠. 아무데나 가서 품 안에 들어가면 되니까.
예민한 애들은 절대 그런 거 없어요. 다른 새끼 오면 그냥 쏘아서 죽이거든요. 음. 지금은 제가 시간이 없어서 부화를 못 시키고 그냥 알도 수거도 안 하고 그냥 놔뒀더니 이렇게 그냥 지네들끼리 지금 서로 지금 품고 해가지고 어, 호란을 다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 병아리를 깨어나 버렸어요. 이거 지금 병아리 키울 시간도 없는데 이거 지금 그냥 어미한테 그냥 맡겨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음, 이사 가야 되는데 지금 이거 어떻게 데리고 갈지 모르겠네. 잘 좀 봐줘라잉. 오늘만 오늘만 저 품속에서 버티고 있으면 살 수 있는데, 아까 그 병아리요. 아, 이거 보세요. 피가 지금 다 막 터졌어요. 조금 하루 정도 빨리 빨리 깨어났어요. 음, 난황이 엉덩이에서 싹 지금 흡수가 됐어야 되는데 아직 덜 됐어요. 음. 오늘만 좀 버텨봐라. 그럼 살 수 있다.
살았습니다. 살았어. 이 어제 이렇게 위험하다고 했던 애거든요. 오, 살았어. 오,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살았어, 살았어. 이야, 다행이다. 아야, 아야, 가만히 있어봐. 그래, 씨. 아이, 가서, 가서. 어, 아유, 예뻐. 야, 이놈아. 야, 내가 너 어제 살려준 거다잉? 이제, 어, 됐어. 아이고, 다행이다. 자, 가. 아. 막내, 막내. 다행이네. 잘 됐네. 아이고, 아이고, 삐적삐적거리고 들어가는 거 봐. 아이고, 품속으로 들어갔다 자. 됐네.